오늘은 벌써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이군요. 어, 제가 그동안에 어, 많이 찍지 못했습니다. 어, 실은 요 근래에 제가 웹사이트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어, 지금 거의 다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웹사이트를 통해서 그 내가 썼던 책들을 어, 전부 다 오픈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들어와서 이제 긁어서 가져가시려면 가지고 갈 수 있고, 피디에프 파일이지만, 그리고 이제 어, 거기에 대해서 읽으시면서 저한테 질문도 보낼 수 있게 그렇게 했습니다. 그 책들은 이름은 어, 그 직접 민주정치라는 책이 하나 있고, 불멸의 민족 어, 첫 번째 책, 불멸의 민족 두 번째 책, 그리고 어, 영문서적으로 영어로 쓴 책이 The Creative Peace, 어, 창의적 평화, 예, 그런 책이 네 권이 올라가 있죠. 근데 제가 사실은 이 웹사이트를 하면서 어, 가장 큰 마음의 부담이 에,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좀 국론이 이렇게 같이 합해지는 방향으로 그렇게 좀 어, 봉사를 할 수 있으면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어, 사실 그 북핵의 위기다, 뭐 중국과 일본의 어, 서로 그 어, 충돌할 수 있는 것, 또 미국과 중국 가운데 또 충돌할 수 있는 이런 그런 여러 가지 위기들이 사실은 어, 그 속에 기회가 있는데, 그 기회를 제대로 쓰려면은 한국이 다 어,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가지고 또 보는 그 시각도 비슷해져 가지고 힘을 모을 때 한꺼번에 나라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의 그 세력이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. 이제 그게 제가 가진 생각입니다. 이번에 웹사이트를 통해서는 어, 제 그 호, 별호가 민초인데, 에, 그건 사실 어, 제가 좀 풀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, 이제 좀 나이를 먹으면서 아, 그냥 풀에 지나지 않게 사는 것도 참 좋은 것이구나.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민초라고 그 별호를 좀 바꿨습니다만, 그 민초의 북정총란, 민초가 국정을 전부 다 이렇게 살펴보는, 한 번에 살펴보는 어, 그런 걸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왜 제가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가 하면, 보통 사람들이 이 정도는 봐야지만 나라의 일에 있어서 자기의 그 개인의 이익이라든가 또 자기가 속한 어떤 그룹이나 공동체의 이익만을 떠나가지고 그 진짜로 이 나라가 제대로 서고 그것이 그대로 우리의 공동체나 내 자신의 개인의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권리와 이익이 살아나는 이제 그런 방향을 가지려면은 국정을 어떤 방식으로 보는 어, 방법을 익혀야 되겠는가. 이제 그런 것을 민초의 국정총람이라는 것에 넣어서 어, 아주 심플하게 그렇지만은 어, 그 갈, 그, 어, 그 말하자면 반은 방향, 지향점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어, 말씀을 앞으로 드리고자 합니다.